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오늘만큼은 아내 일보다 밖의 일이 우선이다. 지금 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다. 항상 웃음과 여유로서 상대방을 대하는 게 유리하다. 사람들에게 얕보이지 않는다면 초고속 승진이 예상되어진다. 당당하라. 구름이 흩어지고 다시 해가 내리쬐는 하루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자신이 행한 일에 대하여 당당하라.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얻을 것이다. 천구백육십 년생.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도전하는 것도 바람직한 일이다. 행운의 여신이 당신 곁에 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가능하면 먼 길을 떠나지 말라. 가까운 곳에 행운을 놓칠 수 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부모님이나 선배의 조언에 대해 반대하지 말고 따르는 게 좋다. 모두가 이로운 일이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당신은 약간의 주의만 기울인다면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된다. 이상입니다. 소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오랜만에 일찍 귀가하여 가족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바람직한 날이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찾기보다는 무엇보다 정신적인 안정과 안식이 필요한 하루이다. 미리 약속하지 않은 즉흥적인 술자리는 피하는 것이 상책일 것이다. 곧 운세가 끊이지 않고 좋을 수 있으니 몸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쓰면 이롭겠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안정적인 가정경제를 생각해야 할 때다. 불필요한 물건에 대한 관심을 버리도록 하라. 천구백육십일 년생. 그동안 아껴둔 능력이 있다면 오늘 마음껏 그 능력을 과시하는 것이 유리한 날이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무리한 일처리는 뒷감당이 어렵다. 자신의 능력 범위 안에서 처리하는 것이 유리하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경험이 많은 주변 사람들과 상세하게 의논하고 결정하는 게 좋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비교적 원만한 흐름의 애정관계가 유지되나 또 다른 이성으로부터 유혹이 생길 것이다. 이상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단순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친구나 지인을 곤란하게 만드는 일은 피하도록 해야 한다. 소소한 곳에 지출이 생기게 될 수 있으니 돈에 대한 씀씀이를 최대한 줄일 필요가 있다. 덕을 쌓기 좋은 날이다. 훗날 그 공으로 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당신에게 필요하지 않은 것은 단 한 푼이라도 비싼 것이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추억에 흠뻑 빠지겠다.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 몸과 마음이 평안할 것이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옛사람을 만날 수 있는 하루다. 진실한 친구가 될 수 있으니 성심껏 대하라. 천구백팔십육 년생. 그동안 배움에 충실하던 일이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이다. 늦은 귀가는 삼가라. 천구백구십팔 년생.
분주한 하루로 시작하겠지만 마무리는 평온하게 될 것이다. 이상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친구나 이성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 당신이 생각하는 만큼 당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 새로운 일에 쏟은 노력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지려 하지만 아직 한 고비를 더 넘겨야 하니 긴장을 풀지 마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새로운 음식이나 운동이 있다면 과하지 않는 선에서 시도해보는 것도 좋겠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가정이 있는 사람은 밖의 문제를 가족과 함께 상의함으로써 해결하게 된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일에도 순서가 있듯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결과를 예측한 후 시작하는 게 좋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애정 문제로 고민에 빠진다. 윗사람에게 도움을 청한다면 충분한 조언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어려움을 겪고 있던 재정적 상황이 호전된다. 누군가가 당신을 돕는 것이다. 이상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자신의 주장이 비록 옳다 하더라도 주위 사람의 사고를 인정해 줄 줄 알아야 한다. 주위 사람들과의 적당한 융화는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이다. 덕분에 실현 욕구가 강해지는 하루다. 의지도 높고 주위에는 가능성이 충만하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당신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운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바라고 있다. 준비하라. 천구백육십사 년생. 장기 계통에 이상이 있을 수 있으니 건강검진이 필요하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성인은 가장 적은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에 가까우면 마음이 편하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지금의 기운을 믿고 움직여라. 그것이 최고의 선물이 되어 당신에게 돌아올 것이다. 이천 년생. 자신의 문제점을 지적해줄 친구를 만나게 된다. 친구의 말이지만 겸손하게 듣도록. 이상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자신의 외적인 면만 가꾸지 말고 내적인 면도 가꾸는 게 살아가는 데 이롭다. 가벼운 것보다는 무거운 것에 투자하는 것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자신감을 가지고 당신에게 주어진 현실을 맞서 나가라. 귀인이 도움으로 큰 수고 없이 운수가 내 것이 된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친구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으니 찾아가서 위안이 되어주라. 천구백육십오 년생. 힘든 일이 있으면 멀리서 도움을 구하지 말고 가장 가까운 데서 찾는 것이 빠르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초조하게 생각하지 말고 대범하게 계획한 대로 목표를 향해 진행하는 것이 좋겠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상황이 힘들어지나 아는 사람이 그나마 도움이 된다. 인간관계를 잘하라. 이천일 년생. 헤어진 옛 지인을 우연히 만날 수는 있지만 그 자리에서 끝내도록 하라. 길면 안 좋다. 이상입니다.
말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작은 것이 하나하나 모여 결국에는 큰 것을 이루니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하루다. 사랑은 마음만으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 표현해야 이루어진다. 모든 일에 솔선수범하려고 마음먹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시작은 거창하나 끝이 흐지부지 될 수도 있다. 자식과 대화가 필요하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사사로운 일에 너무 마음 쓰지 말도록 하라. 지금은 자신을 단속하고 다듬을 때. 천구백칠십팔 년생. 사업하는 사람은 수익이 예상되니 지금의 고비만 넘기면 만사형통으로 풀려나간다. 천구백구십 년생. 힘든 일이 있어도 끈질기게 도전하면 이룰 수 있으니 실패를 두려워 말고 도전하라. 이천이 년생. 상대방에게 부탁을 했을 때 한번 거절당하면 머뭇거리지 말고 물러나는 편이 좋다. 이상입니다. 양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재운이 눈앞에서 어른거리나 당장 큰 행운이 따르는 시기가 아니다. 재물을 투자할 기회를 찾는다면 좀 더 진득하게 참고 다가오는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게 유리하다. 사람을 만날 때에는 되도록 깊은 대화는 피하고 가벼운 일상적인 대화로서 분위기를 이끌어라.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큰 일보다는 작은 일부터 차근차근히 한다면 조상의 은덕이 당신에게 비춰질 것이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고통 뒤에 쾌락이 따르지 않는다면 어느 누가 고통을 참을 수가 있을까? 천구백칠십구 년생. 우울한 분위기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 예전에 듣던 음악으로 치료가 가능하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아첨은 면전에 하는 것과 뒤에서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답니다. 칭찬과는 전혀 다르다. 이천삼 년생. 불합리한 일을 하게 된다면 결과가 좋지 않으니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단속하라. 이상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남의 원대함을 보고 자신의 미흡함을 부끄러워할 수 있으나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는 게 이롭다. 일에 대해서는 단숨에 일을 끝내기보다 지속적인 페이스로 꾸준히 매진함으로써 마무리하는 것이 좋다. 또 다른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하루이므로 성급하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마음을 느긋하게 가져라. 오늘은 끈기와 인내가 빛을 발하는 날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허리를 조심하라. 무리한 약속을 하거나 물건들 일을 만들지 마라. 천구백육십팔 년생. 희망을 버리지 않고 느긋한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시기가 올 것이다. 천구백팔십 년생. 절약의 길은 작은 이익을 뜻하기보다 오히려 소비를 줄이는 것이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자신보다는 타인을 위해 사는 하루를 보내라. 결국 보답은 당신에게 돌아올 것이다. 이천사 년생. 당신에게 기회가 두 번 문을 두드릴 것이라고는 생각지 마라. 항상 마지막 기회다. 이상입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성공을 하려면 많은 시간이 걸린다. 단기간에 승부를 내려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라. 근본을 튼튼히 할 시기이다. 무리한 일로 피곤이 몰려올 수 있으니 이 기회에 건강에 각별하면 좋다. 건강 진단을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건강에 유념해야 하는 하루다. 풍요롭다 하여도 방심하지 마라. 천구백육십구 년생. 노력 없이 대가만 바라지 말라. 성공하는 사람을 지켜보면 기본적으로 노력이 깔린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변치 않는 벗이란 온갖 재산 중에서도 가장 큰 것이지만 사람들은 등한시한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허망한 유혹에 빠진다면 복잡한 문제만 생긴다. 이천오 년생. 길이 아닌 길로 가려고 하지 말라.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당신에게 좋은 길이다. 이상입니다. 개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화낼 일이 생기면 먼저 마음부터 다스리고 차분하게 생각하는 것이 좋다. 지금 당장 한 번의 화를 참으면 다가오는 한 주일을 편하게 보낼 수 있다. 쓸데없는 일에 정력과 시간 낭비를 하게 되면 자신이 하는 일에도 영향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해라. 웃음도 눈물도 그리 오래가지 않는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되는 하루가 될 것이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이웃과의 갈등은 빨리 해결하는 게 좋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함께 나누도록 하라. 천구백칠십 년생. 거래나 문서 작성에 있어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하나라도 이익을 볼 수 있겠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주변 사람들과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도록 하라. 금방 도움을 필요로 하게 될 것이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이성 친구의 마음에 그늘이 질 수 있다. 사소한 일로 트집 잡지 말고 편하게 대하라. 이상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오늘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섞여 있으면 나쁨을 구별하지 못할 수 있으니 좋은 것을 확실히 구분하는 눈을 갖도록 노력하라. 건강해야 명검을 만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자신의 건강부터 검진하고 예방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임신부 산기가 있을 수 있으니 출산을 대비하는 게 좋다. 이어서 태어난 연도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자신의 뜻대로 자식들이 움직여주지 않아 안타깝다. 하지만 오히려 낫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학습하기에 더없이 좋은 하루다. 다른 분야에 관심을 가져봐도 좋겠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그동안 만나지 못한 궁금한 친구들한테 연락을 해보자. 뜻하지 않은 소식을 접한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본의 아니게 주위 사람에게 손해를 입힐 수 있으니 조심하라. 천구백구십오 년생. 학습에 열중이 안 된다. 다른 분야에 관심을 가져보기에 좋다. 이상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